안녕하세요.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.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군대리카 드디어 구독자 삼천 명 돌파했습니다. 정말 다른 업체들에 비하면 작은 업체지만 앞으로 더 빠르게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설 연휴 많은 분들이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지금 이 시간에도 국군 장병들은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. 저도 약 칠 년간 군생활 하면서 고군반 시기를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명절에 휴가를 가지 못했습니다. 명절에 국군 장병분들, 가족들 생각이 많이 날 텐데 여러분들이 나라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발 뻗고 잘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자동차 리뷰 진단 영상 촬영은 아니고요. 저희가 중고차 수수료를 포기하고 영업을 한 지 한 달이 조금 넘게 영업을 했는데요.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가 처음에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는 것에 대해서 주변에서 그러다가 망한다, 하자 처리하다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진다, 이런 우려들이 정말 많았는데요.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저 개인적으로는 성공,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수수료를 포기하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몇 가지 기대를 했었는데요. 첫 번째, 판매량 증가. 두 번째, 계약률 상승. 세 번째, 타 업체 손님 유입. 네 번째, 영상외 차량 판매. 크게 보면 이 네 가지 효과들을 기대하고 이렇게 수수료를 받지 않기로 결정했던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판매량 증가부터 보시자면요. 수수료 포기 전보다 판매량이 두 배에서 한 이 점 오 배까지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. 대당 마진은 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었는데요. 판매량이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까지 증가했기 때문에 저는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계약률 상승. 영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약률이 오십 퍼센트만 돼도 정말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수수료 포기 후 방문 고객의 정말 팔십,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객님들이 계약 후 출고까지 하고 계십니다. 세 번째, 타 업체 손님 유입. 타 유튜브 업체, 중고차 업체에서 차량을 보신 뒤에 그 차량을 저희 군대리카에 문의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고객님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영상외 차량 판매. 이 앞선 세 가지보다 이 마지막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사실 저희 중고차 유튜브 업체에서 영상을 촬영하는 차량들은 중고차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십 퍼센트 미만인 것 같습니다. 실제로는 뭐 국산 에스유브이, 국산 세단, 국산 준중형 차량, 이런 국산 차들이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수수료 포기 선언 이후 영상차 외에 국산차, 첫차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. 이제 수수료를 포기한 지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요. 앞으로 이 수수료 받지 않는다는 영상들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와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대당 마진은 다른 업체들보다 뭐 절반 수준밖에 안 되지만 저희 두 배, 세 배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군대리카 수수료 없이, 전산 조작 없이 정직하게 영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